안녕하세요. 거제 통영 일 등 부동산 TV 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거제도 앞바다를 시원하게 품은 건축 가능한 임야입니다. 커피 전문점 또는 풀빌라 리조트 등 계획 중에 계신 분들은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개발 및 건축 가능한 토지이고 거제에서 완벽한 남양 바다를 접한 토지 매물이 많지 않습니다. 지목은 임야이나 필지 전부 개발이 가능한 왕경사 지역의 급매 물건입니다. 임야가 개발이 다 가능할 때 전답보다 훨씬 유리하고 전용 비용 또한 싸다는 점 유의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경계가 대략적인 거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서 나중에 자세한 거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대략적인 겁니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 안에는 구거가 이렇게 있습니다. 구거가. 위에는 도로, 지방도입니다. 십이 미터, 이 차선, 왕복 이 차선. 여기 앞에는 다른 사람 소유의 답이 하나 있습니다. 이 답은 간석지라서 소유권만 행사할 수 있지 다른 건축물이나 다른 것을 이용하지는 못하는 그런 간석지입니다. 건축하는데 문제가 없겠죠. 요 필지 있는 사람이 뭐 건물 지을 일도 없고 그냥 공짜로 쓰시면 되는 땅입니다. 여기서 물에서 이 경계까지는 대략 한 십 미터에서 한 십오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요 높이는 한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오 미터 정도 되니까 물이 많이 찬다 하더라도 뭐 사 미터 정도 되겠네. 그죠? 그 정도 될 것 같고, 요 국도변으로 끝으로는 이쪽은 거제 둔덕, 아니 아니 거제면 저 고현으로 가는 면진터널 가는 쪽으로 예 길이고요. 이쪽은 통영 둔덕 쪽에 산달도 넘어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해변에는 음, 조그맣게 직접 가봤지만 여기 해변 조그맣게 있어서 그냥 단독으로 소유하는 그런 해변이라 하셔도 될 것 같고, 잔잔하게 여기 물놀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옆에 보면은 물의 깊이가 그렇게 깊지가 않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좀 깊을 수는 있겠지만 물은 상당히 깨끗하고요. 놀기 정말 좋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이렇게 큰 돌들만 좀 정리하면 요 앞에서 자기 개인 해변가처럼 리조트 해변가처럼 쓰시면 될 것 같은 그런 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럼 다음 사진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략적인 경계는 본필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있죠? 빨간 부분이 이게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정확한 필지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다음 사진을 한번 보면은 어, 지주가 개발할, 개발하려고 음, 토목공사에다 토목설계서장님한테 의뢰를 하셨던 겁니다. 물건은 이렇게 물건 빠져가지고 도면 또 육 미터 길 나오고 가감차선만 이쪽에 쭉 빠지면은 건축하는데 문제가 없, 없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물건 번호는 이백입니다. 이백 번. 거제시 거제면 소랑에 있는 영구바다 조망, 바다를 접한 귀한 매물입니다. 금액도 괜찮고, 자, 지목은 임야고요. 면적은 육천백오십 제곱미터, 대략 천팔백오십 평 정도 됩니다. 용도지구는 수산자원 보호구역이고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입니다. 수자원 보호구역의 자연환경보전지역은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가 가능한 지역이고요. 도로하고 관계는 지방도를 물고 있는 십이 미터 도로를 물고 있고요. 혐오시설은 없는 걸로 지금 있습니다. 추가시설은 뭐 따로 되어 있는 시설은 임야 그대로고요. 추천 용도는 커피 전문점이나 풀빌라, 전원주택지, 고급 리조트 등. 여기 장점은 남부 내륙철도가 들어온다는 점. 남부 관광특구 예정지와 거리가 한 십오 미터, 십오 분 거리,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입니다. 땅은 시세 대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바다 접한 땅이 칠십 퍼센트면은 이게 금액이면 되게 괜찮은 겁니다. 오 분 거리에 그대 최대 섬꽃 축제를 하는 곳이고요. 있고요. 영구 조망과 바다를 접한 토지라는 건 큰 장점입니다. 인허가가 받을 수 있는 적당한 경사도는, 경사도는 한 대략 한 십오 도에서 십육 도 정도 됩니다. 명진 신도시와 차량으로 십 분 거리고, 둔덕이랑 거제뷰 골프장이, 음, 둔덕이는 골프 예정지입니다. 여기는 차량으로 한 오 분 거리 정도 될 것 같고요. 바다 조망이 정남향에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매매 금액은 십일억입니다. 나머지 환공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